코골이를 완화하는 데 자연요법이 효과적일 수 있다. 코골이는 심각한 질환은 아니지만 수명과 더불어 삶의 질에까지 전반적인 영향을 주게 된다. 민트, 꿀, 양파, 유칼립투스 및 향신료 등 천연 재료를 사용하여 코골이를 해소하는 가정요법 5가지를 살펴보자. 코를 고는 본인뿐만 아니라 옆 사람까지 꿀잠에 들어 다들 에너지 넘치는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코골이를 완화하는 자연요법 2일. 페니로얄 민트, 학명, Mentha pulegium, 민트 중에서도 특히 페니로얄 민트는 코골이를 해소하는 데 강력히 권장되는 약용식물이다. 페니로얄 민트의 푸른 이파리는 감기나 알레르기와 같이 일시적인 코골이를 일으키는 요인들을 효과적으로 잠재운다. 따라서 간단하고도 자연적인 가정요법을 위한 훌륭한 재료이다. 민트에 들어있는 멘톨에는 특히 호흡기 건강에 매우 이로운 치유 효능이 있으며 소화장애를 해소하는 데에도 좋다. 한편 속쓰림이나 틈새 탈장 또는 위궤양이 있는 경우에는 권장되지 않는다. 방법: 민트잎을 우려낸 차를 하루에 걸쳐 특히 잠자기 전에 마셔준다. 특히 입안을 헹구어 내면 더욱 효과적이다. 물 반 컵, 100ml, 생 또는 말린 민트잎이나 에센셜 오일 한 방울을 타서 마셔도 좋다. 2. 꿀꿀요법은 별도의 준비가 필요 없는 초간단 자연요법이다. 꿀에는 비타민, 무기질, 미량원소, 그리고 효소 등이 풍부하여 매우 강력한 천연 항생제로 작용한다. 꿀요법을 시도할 때 유기농 꿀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일반 꿀에는 항생제가 남아있거나 설탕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지 않다. 단, 혈당 관련 질환이 있는 경우 피하도록 한다. 방법: 잠자기 전에 꿀 한 숟가락을 먹어주면 기도가 탁 트여 코를 골지 않게 된다. 꿀을 따뜻한 물 한 컵에 섞어 마시거나 취향에 따라 민트차에 더해도 좋다. 3. 코골이를 완화하는 양파. 양파는 매일 코골이로 시달리는 사람에게 가장 탁월한 효능을 자랑하는 재료이다. 양파에는 항염증 및 거담 효능이 있기 때문에 특히 감기 및 독감에 걸렸을 때 유용하다. 코골이를 완화하는 양파요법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가 있다. 양파를 반으로 잘라 침대 옆 탁자에 둔다. 양파를 우려낸 차나 물을 자기 전에 마신다. 단, 양파에 있는 이뇨 효과 때문에 화장실에 가고 싶어질 수 있다. 양파 시럽을 만들어 저녁 식사 때 곁들인다. 생양파를 일단 썰고 나면 남은 것을 보관해 두었다가 나중에 섭취해서는 안 된다. 양파는 주위 환경의 독소를 흡수하기 때문에 한 번만 사용해야 한다. 4. 향신료를 넣은 차. 향신료를 더한 차는 맛과 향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코골이를 끝장내는 데 효과적이다. 생강, 계피, 그리고 강황은 기도의 염증을 완화하고 몸에 열을 발생시키며 가래를 해소하는 뛰어난 재료들이다. 또한 이 세 가지 향신료는 방어 체계를 강화하고 혈당 수치를 낮춰주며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한다.
향신료를 더한 차를 매일 마시면 숙면을 돕고 전반적인 건강이 향상된다. 5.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 잎은 호흡기 질환을 다스리는 자연요법에 매우 흔하게 사용된다. 유칼립투스는 가래를 삭이고 기관지와 폐의 막힘을 뚫어주며 기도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이다. 유칼립투스 요법은 아래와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다. 증기나 스프레이. 유칼립투스를 우려낸 수증기를 직접 들이마시면 호흡기를 치유하는 효과가 더 높아진다. 기도 폐쇄로 인한 만성적인 코골이로 고생 중인 경우 특히 효과적이다. 에센셜 오일. 유칼립투스 에센셜 오일을 아몬드나 올리브 또는 코코넛 등 식물성 기름에 희석한 다음 가슴과 목 주위에 펴 바른 뒤 잠자리에 둔다. 자는 동안 피부로부터 유칼립투스 성분을 들이마시게 되어 코골이를 다스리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어린이의 경우 유칼립투스 에센셜 오일을 손수건에 약간 묻힌 다음 베개 옆에 놓아둔다.